빼빼로 이벤트? 아니, 이 게임 망한 거 아니었어? 리본까지 달아놓고 완전 난리가 났네? 네, 놀랍게도 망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때 망했다는 주제로 영상을 올린 이후로 뭐 다른 개발자분들한테 도움을 받아서인지 anti-cheat를 개발해가지고 핵을 막아서 다시 부활했다고 하네요. 지금 이 시간에 육십칠 명이면 나쁘지 않은 거야. 이 제작자가 내가 보기에는 슬펐다 기뻤다 슬펐다 기뻤다 한 백 번 반복했을 거야. 내가 이렇게 영상을 하나 더 올리면 핵쟁이가 더 테러하고 싶어질 텐데 anti-cheat가 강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때 막 제작자가 자기 게임도 털라고 이렇게 보니까 뭐 전주에서 하고 <laughs> 한국에서 이렇게 로그인 겁나한 자국도 있죠. 그리고 심지어 핵쟁이가 이 게임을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놀리려고 똑같은 게임인데 코인 천 배 주는 걸 만들었어. 야, 이거는 진짜 인성 터졌지 않나. 근데 뭐 사실 괜히 핵테러 하는 게 아니라는 말도 들리긴 했어요. 이 제작자가 뭐 예전에 무슨 일을 해서 그래서 테러를 당한다, 단톡방인가 거기서 인성이 터졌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뭐 불확실한 거니까 됐고, 진짜 이 게임은 레전드야. 뭐 빼빼로 뭐 하고 있는지나 볼까? 뭐 어, 업데이트 열심히 하네? 내가 보기엔 테러만 안 당했으면 아주 열심히 했을 것 같아. 더. 뭐 역시 초기화돼 있고요. 그 이후로 제가 공지를 할 수 있는데? 핵, 핵한테 아, 이렇게 핵한테 테러를 당해서 이런 기능까지 만들었네. 이 사람들 뭐 했는지 볼 수 있게. 그래서 비정상적으로 뭐가 많으면 올려달라고. 야, 이 나무 막대기 딸랑 하나 있는 놈 뭐냐? 야, 마음에 안 드는 애 허위 신고한다. <laughs> 참. 아, 난 이거 어드민 지유아이를 제작자가 나를 줬네. 내 계정에 본 게 있는데. 어? <laughs> 아이, 어, 야, 말 걸어? 넌 밴이다. 야, 이거 왜 다 있어? 아, 나 또 환생 없어가지고 못. 야, 어드민 패널로 나 환생 못 주나? 아, 야, 그냥 어드민 패널로 얻으면 되겠구나. 쓰고 싶은 거 다 써봐. 킹피닉스 막대기 써. 모든 플레이어 막대기. 아, 이거 위험하다. 블랙홀은 뭐냐? 오, 오, 어이, 취소, 취소. 아이고, 야, 야, 블랙홀 어떻게 취소해? 오케이. 핵 누구야? 야, 이제 이러면 핵인 줄 알구나. 말만 하세요. 다 보여줄게. 유령, 다이아몬드. 이 레전드까진 안 좋은 거 아닌가? 이 mythic, mythic부터 좀. 뱀파이어 간다. 픽셀, 야, 빼빼로 막대기 하나 얻어주고요. 뭐 이렇게 리뷰하는 거 아니면 악용 안 하니까. 빼빼로가 근데 왜 하나밖에 안 보이지? 어? 러블리 빼빼로. 오케이. 이거 페로 막대기는 뿌려도 되는데. 야, 페로 막대기 삭제했나? 없는데? 삭제했으면 테러 갑니다. 에? 아, 저, 근데 진짜 없어.
오케이. 빼빼로 막대기. 어떤데? 기본 빼빼로. 근데 이건 뭐야? 이게 막대기야? 이 기계팔로 막대기 짜, 이 기계팔로 막대기 작은 거 하나 들고 있어. 어이가 없네. 빼빼로 픽셀 하트 빼빼로. 오, 빼빼로 줄 사람 없으신 분은 이 게임에라도 와서 빼빼로 만지시길 바랍니다. 복주머니 막대기. <laughs> 로벅스 나오는데? 오, 평생의 감시자 막대기. 오, 피달아. 빨리 빼. 야, 너 이건 뭐야? 오케이. 이건 뭐 노래만 재생되고 돈 막대기가 없는데? 돈도 안 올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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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와, 이게 지린다. 랭크 할로윈. 어떤데? 포즈. 오호호. 핵임? 야, 페로 아바타도 프로그램으로 카피한 거에 불쌍한 베이컨이 한 명 있네. 저 막대기 사라졌는데 제발 좋은 거. 나무 막대기밖에 안 남았어. 오, 오, 개빨라 강아지. 얘 탑쓰리로 마음에 드는데? 이거 어떻게 얻냐? 만약 내가 이거 안 썼으면? 야, 내가 플레이어한테 누르고 쓰레기통 누르면 없앨 수 있어. 빼빼로 중에 제일 좋은 게 뭘까? 아, 여기 있는 것들, 아, 여기 있는 것들 한번 써봐? 이거 뭐야? 칼들인데 막대기가 아니라 이거는? 탐욕의 고통. 칼은 효과는 없는데 확실히 개 많이 올라. 깐지도 나고. 야, 저기 있는데 환생해야지 갈 수 있어. 오십만 빠르게 모으겠습니다. 어? 야, 게임 조졌다. 블랙홀 써가지고 저거 다 저기 갔는데? 어? 제, 이건 제작자한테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저런 이펙트 있는 것들도 저길로 끌려갔네. 그래서 지금 환생하는 엔피씨도 없고. 근데 계정이 정확히는 털렸다는데 그러면 들어와서 실제로 뭘 한 거야? 계정에서? 하나하나 뽑아가지고 노가다 하면서 올라가는 게 재밌는 게임이라 저처럼 이렇게 하면 게임의 진정한 재미는 못 찾습니다. 그러니까 야, 오십 퍼센트 할인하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러블리 빼빼로 막대기가 좋은 건데 이거는 랭커템이고 열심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거다. <laughs> 뭐야, 개많이씩 올라가는데 이거? 제가 핵쟁이가 만든 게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니까 그냥 똑같더라고.
뭐야, 이것도 같이 왔어? 에이, 어떻게 했냐? 와, 한 번 클릭에 <laughs> 와, 그래서 맘대로 할 수 있게. <laughs> 이게 얼마야? 이것까지 구현했어? 그러니까 이 칼이 내가 원래 게임에서 산 칼인데 이 베낀 게임에도 있어. 그러니까 완전 그거 자체를 들고 왔다는 거야. 소름이네. 클릭하면서 같이 뽑아도 돈이 늘어나기밖에 안 해. 몬스터 잡으면 주는 크리스탈도 겁나 많이씩 줘. 그러니까 제작자 엿먹으라고 만든 거지, 한마디로. 뭐 이제부터라도 테러 안 당하고 잘 운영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루해졌다는 말을 하기만 해도 작가가 바로 방에서 강퇴 때리고 패드립해대. 제가 중이라고 들었는데 자기 게임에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팜시뮬이라는 것도 막대기 제작자가 테러에서 망한 거. 아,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댓글들은 정확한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댓글에 나온 말들이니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뭐 나도 게임 만들었는데 지루하다 하면 강퇴 마렵긴 해. 아니 맞잖아, 님들 입장에도. 딱 여기서 제작자 편들기 하려는 건 없는데 근데 패드립을 했다면 좀. 저 어제 핵 쓰는 놈한테 패드립 하다가 정지 먹었습니다. 핵을 밴해야지 왜 내가 정지야. 뭐 욕을 했으니까 정지겠죠? 그러니까 그 불만 있는 사람들이 많아. 뭐 영상 제목은 가장 불쌍한 제작자지만 여러분이 생각해도 진짜 불쌍합니까? 뭐 이런 짭게임들도 많은데 그 정도로 게임이 컸던 거야.